또 샐러드 사옴? 요즘 누가 그때그때 샐러드 사 먹니? 맛있는 샐러드 마셀마셀 먹지. 마셀은 과일 야채 38종이 들어가 있고 그냥 분말 아님 바로 동결건조. 동결건조로 영양분이 그대로 함유가 되어 있다는 거지. 14포가 들어있어. 물에 타주면 돼. 250ml 정도? 이렇게 따지요. 피부 관리하랴 몸매 관리하랴 식이섬유 풍부한 야채만한 게 없잖아. 녹즙 그 자체야. 약간의 대체당이 들어있어서 달달한 맛도 살짝 있어. 생식 함유로 동결 건조라고 되어 있어. 맛있는 샐러드라 해놓고 분말인 경우가 진짜 많거든? 근데 얘는 동결 건조. 알겠지? 동결 건조와 그냥 분말은 다른 거야. 기억해. 일일동 실화야? 반응 온다. 마셀마셀.